윤주야, 우리 윤주 혜라님한테 와줘서 고맙다. 나는 너를 처음 볼 때부터 귀여웠어. 사랑스럽고 내 품에 온 아기처럼. 그런 말을 개인적으로 한 번도 할 기회가 없고 늘 수행지도 한다고 가르쳤는데 속마음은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웠어. 이쁘고 그냥 네가 좋아. 혜라님의 소원은 우리 윤주가 행복하게 사는 거, 애기처럼. 어떤 일이 있어도 네 편을 해줄게. 네가 되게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고 버림받고 아파도 혜라님이 꼭 네 편 해줄게. 걱정하지 마라. 영채님이 네 편을 하고 혜라님이 네 편에 있으니까 우리 아기는 천하무적이야. 두려워하지 말고 고집부린 짐승 인정하고 인간 아픔 느끼면서 그렇게 살자 아가야. 영원히 스승과 제자로, 친구처럼, 엄마와 아기처럼 그렇게 살면 돼. 우리 윤주 사랑해.